오늘은 새로 산 고양이 스크래처를 소개할게요. 이름은 포우와이즈 코드 카펫 스크래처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코드라는 건 노끈을 얘기하기도 <laughs> 하고요. 예, 보통은 이제 스크래처에서는 골판지, 꿀잼이 역시 새 거를 좋아하는 고양이들. 왕자님, 얘네들은 꿀잼인 제 뽀뽀를 좋아하지 않아요. <laughs> 네, 골판지라고 해요. 왜 갑자기 구매를 하게 됐느냐? <laughs> 왜 갑자기 구매를 하게 됐느냐? 한번 보시죠.
지금이 현재 상태입니다. 박스를 다 깨물어서 망가뜨리고, 그래서 이제 골판지를 잡아줄 수 없는 상태예요. 스크래처를 잡아줄 수 없는 상태라서 이제 그냥 쓸 수는 있는데 아직 그렇게 망가지지가 않아서, 그래도 이제 긁을 때 이제 그 종이가루가 다 바닥으로 이제 그대로 떨어지니까 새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포우와이즈 스크래처로 바꿨고요. 이거는 저는 회사 근처에서 그냥 오프라인에서 구매했어요. 온라인 검색해보니까 보통 오프라인 가격에 한 1,500원? 2,000원 그 정도 가격. 이번엔 꿀잼이가 아니고 추천이 차례. <laughs> 좀 비싸요. 그거보다는 이제 오프라인이니까 약간의 차이가 좀 <laughs> 있는데, 잠깐 내려가 주렴. 얘도 한번 뽀뽀해볼까요? 역시 추천이는 뽀뽀를 해줘요. <laughs> 가격 차이가 약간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바닥형이 있고요. 약간 경사를 지게, 삼각형으로 경사를 지게 할 수 있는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. 보통 paw라고 하면 PAW라고 그러면 이제 얘네들의 이제 발을 얘기하죠. 그래서 YG를 붙여서 포우와이즈라는 회사 제품입니다. 저 왜 이렇게 그냥 싼 걸 산 이유는 저는 이제 봉으로 된 스크래처도 있고 이제 동그라미로 이렇게 된 스크래처도 <laughs> 있어요. 사실 아이들은 새 것만 좋아하지 비싸고 싼 거 모르잖아요? 중요한가? <laughs> 인간들만 아는 거지.
장점은 골판지랑 아이고 이렇게 이런 골판지하고 카펫, 뒤집으면 카펫 이렇게 두 가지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두 가지의 맛을, 긁는 맛을 즐길 수가 있겠죠. 단점은 골판지에서 나오는 이런 종이가루나 이 캣닙이 들어있거든요. 여기 캣닙을 이제 뿌리고 사용을 했는데 캣닙 가루가 카펫을 쓰려고 뒤집었을 때 이렇게 다 바닥으로 떨어진다는 거죠. <laughs> 근데 어쨌든 카펫을 쓰기 전에는 잘 털면 되겠지만, 이게 고양이들은 앞발을 쓰는 동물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지 않을 때도 본인들이 원하면 뒤집을 때도 있어요. 이렇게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그렇다는 거. 그럼 이제 지금은 둘 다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한번 잘 노는지 볼까요?
제가 생각했던 거 외에 장점이 하나 더 있고 단점이 하나 더 있어요.
장점은 뭐냐면, 골판지를 사용했을 때 밑엔 카펫이잖아요. 그래서 덜 움직여요. 이게 바닥형이 좀 불편한 게 애들이 이렇게 할 때 위치를 계속 이렇게 얘네들이 움직이거든요. 스크래처가. 근데 확실히 덜 움직이는 게 있고요. 바닥이 카펫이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어요. 카펫하고 카펫이니까 아무래도 마찰이 생겨서 그럴 수도 있고요. 일반 집은 저도 잘 모르겠네요. 그리고 하나 더 단점은 원래 쓰던 것보다 길이가 짧아요. 그래서 저희는 두 마리라 가끔 같이 스크래칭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게 같이 사용하기에는 좀 작네요. 근데 어쨌든 캣닙은 정말 좋아하는군요. <laughs> 너무 흥분해서 약간 좀 다칠까봐 좀 걱정이 되는 정도로 참 좋아하네요. 여기서 새로 산 스크래쳐, 포우와이즈 스크래쳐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